언제 집을 사야 잘 사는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요. 그럼 2023년에는 언제 집을 사야 잘 샀다는 소리를 들을까요? 우선 이걸 알아보려면은요, 2023년에 부동산 전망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유명한 경제학자가 예측하는 2023년 부동산 시장은요, 15%에서 20%의 집가격 하락이라고 해요. 이런 전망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거의 7%에 가까운 대출 이자 때문일 거예요. 높은 이자 때문에요, 일반 바이어가요, 부동산을 구매하는데 쉽게 다가가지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일반 바이어가요, 이 비용을 감당하려면요, 그만큼 집 가격이 내려와야 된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2008년에서 2009년 때처럼 집 가격이 크게 떨어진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프를 확인해 보시면요, 오히려 서브프라임 때가 지금보다 대출 이자도 조금 낮았어요. 그런데 2007년에서 2010년 사이에는요, 오히려 주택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죠. 2005년이랑 2006년 사이에는요, 미국 가정에서 저축률이 거의 0%에 가까웠다 그래요. 그리고 집으로 재융자를 받고요, 돈을 쓰면서 더 많은 모기지를 받았고요. 지금은 거의 없는 일이지만요, 그때만 해도 변동이자였어요. 그리고 no doc이나 low doc 대출도 많았고요. 그런데 지난 2년을 보면요, 미국에서 cash로 구매한 바이어는요, 거의 25%였다 그래요. 이 부분은요, 2008년에서 2010년 사이에 패닉 세일이 있었던 때랑은 상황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은 주택시장 버블 때랑은 전혀 다른 상황인 거죠. 팬데믹은 자연재해에 가깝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요, Fed에서 잘못된 정책 때문에요, 거의 경제 공황 상태까지 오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문제는 빠른 변화인데요. 왜냐하면은 대출 이자가 2배가 올라갔잖아요. 지금 인플레이션을 낮추려고요, 금리 인상을 하면서요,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요. 결국에는 Fed가 금리를 내리는 시점은 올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집을 구매할 바닥점을 기다리고 계세요. 기록적으로 보면요, 부동산 마켓은 언제가 저점이라고 말해주질 않아요. 그래서 아무도 알 수가 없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요, 부동산은 장기 투자를 생각하고 계약을 해야지 되는데요. 지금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요, 앞으로 6개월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년 5월이 되면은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일 거라고 보고요. 올해 초부터는 Fed의 터미널 레이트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하잖아요. 저는 이 최종 금리를 두 가지로 나눠서 보고 싶은데요. 한 가지는 5월부터 지금까지 금리가 거의 2배 가까이인 5%까지 상승한 현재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년이에요. 최고 금리를 찍고 나면은 어떻게 될 건지인데요. 마켓은요, Fed가 내년 5월에 최고 금리를 찍고요. 기간에 걸쳐서 금리를 내리면서요, 내년 말까지는 완전히 내려가는 걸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은 너무 꿈 같은 얘기고요. 정말 말 그대로 기대예요. 아직 불경기에 접어들지도 않았고요. 언제 올지도 시기를 알지 못하거든요. 그리고 아직도 고용시장이 좋고요. 전국적으로는 부동산 물량도 많이 없는 이상한 상황이에요. 지금은 셀러도요, 집 가격을 많이 내려야 되면요, 차라리 팔지 않는 쪽으로 기울고 있고요. 그래서 제 예상은요, 전반적으로 5% 정도의 가격 하락은 예상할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20%까지 떨어지는 시장은요, 기대하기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어느 지역의 부동산인지에 따라서요, 하락폭은 달라질 거예요. 그럼 집을 사야 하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경제는 내년 봄이 되기 전까지는 회복되기 힘들 거고요. 봄이 돼야지 조금 더 예측이 쉬워질 거예요. 맨하탄의 경우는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공급이 늘고 있고요. 집도 계속 매매가 되고 있거든요. 부동산이 완전히 얼어붙은 상황이 아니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요, 제가 지난번에 다뤘던 12월 맨하튼 거래 현황을 확인을 해주세요. 지금은 가격만 잘 설정을 한다면요, 여전히 무리 없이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나는 언제 구매를 해야지 가격 혜택을 제일 많이 볼 수 있을까요? 2020년 4월에서 6월 사이에 구매했던 바이어는요, 제일 낮은 구매 가격의 혜택을 봤어요. 그런데 이 시기가 바닥이었다는 거는 2021년이 돼서야 알 수 있었거든요. 그만큼 많은 데이터가 쌓여야지 되고요. 시간이 지나야지 바닥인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2009년도 경우는요, 2, 3월에 구매를 했어야지 최저가 혜택을 받았는데요. 그런데 이 시점이 바닥인 걸 알기까지는요, 2010년 후반에서 2021년은 돼야지 됐어요. 데이터를 보고 시장이 바닥인 거를 깨달으면요, 이미 부동산 시장은 올라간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제일 두려운 시기가요, 가장 좋은 딜을 찾는 시점이고요. 그리고 경제는 내년 어느 시점까지는 계속 얼어붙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 세 가지만 질문을 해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요, 디스카운트를 받는 시장에서 구매를 할 건지예요.
두 번째는 가격이 하락할 때 구매를 원하는 건지예요. 세 번째는 바이어 마켓에서 구매를 하고 싶은지예요. 이 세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항상 바닥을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세요. 지금이 저점이라고 그래프가 보여줘도요, 선뜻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잘 생각을 해보면요, 이거는 사이클이에요. 금융위기 때도 그랬고요. 부동산 버블 때도 그랬어요. 팬데믹 때도 마찬가지로요. 제일 바닥이었지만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생각을 해보면요, 이때가 저점이었는데 내가 시기를 놓쳤네 하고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은 부동산이랑은 결혼을 하고요, 대출 이자랑은 데이트를 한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 의미는요, 주택시장이 다시 상승을 하면요, 구매 가격을 낮출 수는 없지만요, 대출 이자가 내려가면은요, 재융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모두 대출 이자가 어느 시점에서는 내려갈 거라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택시장은 언제까지 내려갈까요? 그럼 오늘도 여러 가지 꼼꼼히 따져보시고요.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